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사무엘상 24장 16절에서 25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반드시 선이 악을 이깁니다 입니다. 여러분, 한결같은 선이 무성한 악을 이깁니다. 사울에게 가득했던 악은 한결같은 다윗의 선 앞에 무너집니다. 사울은 다윗의 목소리를 듣고 소리 높여 웁니다. 16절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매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고 소리를 높여 울며. 사울은 다윗의 의를 인정하고 시인하고 맙니다. 17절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울 자신을 죽이지 않는 다윗이 의로움을 나타내었다 합니다. 18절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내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울은 이제 다윗을 축복까지 합니다. 19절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사울은 다윗이 왕이 되고 그가 성군이 될 것을 인정합니다. 20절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사울은 자신의 후손을 위해 다윗의 자비의 선처를 부탁합니다. 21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과 사울 간의 오랜 세월 밀고 땡기는 형국은 결국 선이 악을 이겨냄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선은 고난을 받으나 반드시 악을 이깁니다. 흔들림 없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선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사울의 후손을 선처하게 노라 맹세하자 사울은 집으로 가고 다윗은 요새로 들어갑니다. 22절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이로써 사울과 다윗 간의 쫓고 쫓기는 추격전은 일단락됩니다. 귀한 여러분, 악과의 긴 싸움이 있습니까? 반드시 선이 이기고야 맙니다. 선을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대선지자 사무엘이 죽어 장사됨으로 이제 다윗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25장 1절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난 광야로 내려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에 속하여 하나님의 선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때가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오늘 우리가 주어진 자리에서 맡겨진 일에 대하여 믿음의 성실을 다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